안녕, 곰돌이의 생각에 곰생이야. 오늘은 나는솔로 26기
제작진은 이미 최종 커플을 알려줬다란 제목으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해. 어제 방송된 나는솔로 26기. 일단은 이 얘기 먼저 하기 전에 좀 다른 얘기를 먼저 할게. 계속 나는 지금 26기 이번에 보면서 좀 거슬리는 게 하나 있거든? 그게 뭐냐면 광수의 반말이야. 그러니까 이제 현숙이랑 대화를 할 때 광수만 일방적으로 어찌됐든 나이가 많으니까 놓은 상태인데 이제 계속 반말을 하잖아. 어제 그 영식과 광수와 현숙 그 다대일 데이트에도 영식은 현숙한테 존댓말을 하는데 <laughs> 광수는 현숙한테 반말을 하는 그런 상황. 그리고 뭐 현숙이랑 광수랑 개인적으로 대화를 할 때도 광수는 계속 반말을 하고, 그 반말하는 것 자체가 일단은 그거는 자유긴 한데 사실은 연애 감정을 키워나가는 데 있어서 100% 마이너스야. 그 전에 어디 종편 채널에서 했던 프로 중에 우리 사랑할 수 있을까라는 프로였나? 그런 프로가 있었어. 그때 이제 거기에 천정명이 나왔었거든, 탤런트. 걔가 나왔는데 이제 걔가 이제 소개팅을 한 5번 정도 했단 말이야. 거기 프로 나와서 일반인이랑. 근데 그 중에 한 명 여자랑 이제 데이트를 했는데 이제 계속 말은 안 놓은 상태였지. 근데 데이트를 하다가 보니까 여자가 조금 이제 천정명한테 좀 더 가깝게 이제 다가가고 싶었는지 말을 놓자고 하더라고. 근데 천정명이 계속 거절했거든. 아예 저는 말 놓는 거 별로 안 좋아한다고. 근데 여자가 계속 이렇게 욕을 하는 거지. 아예 말 놓자고. 근데 천정명이 계속 말하는 게, 아, 저는 이렇게 이성과 아직 뭐 이런 사귀지 않은 그런 단계에서 말을 놓게 되면은 여과 없이 그냥 너무 말을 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있기 때문에 너무 편하게 대할 것 같다고. 그래서 존댓말을 하는 게 어느 정도 이성으로 이렇게 대할 수 있는, 어찌 보면 그런 안전장치가 된다고 해야 되나? 그런 식으로 말을 했어. 근데 여자가 계속 욕을 하니까 말을 놓기 시작했어. 근데 그 순간부터 이제 뭔가 편하게 대화를 하긴 했는데 데이트가 끝나고 천정명이 이제 제작진이랑 인터뷰를 하잖아. 거기서 이런 말을 하더라고. 아, 말을 놓기 전까지는 그 여성분에게 굉장히 좀 뭔가 호감도 생기고 이성으로 보였는데 말을 놓은 순간부터 그런 호감이 싹 사라져 버렸다고 <laughs> 그 얘기를 하더라고. 나도 동감해. 일단은 말을 놓는 순간은 내가 너무 그 사람을 편하게 대할 수 있고 내 머릿속에서 필터링을 하지 않은 채 말이 여과 없이 나갈 수 있어. 분명히 말을 놓게 되면. 그래서 물론 편하게 얘기할 수 있다는 장점은 있지만 그게 이성보다는 친구로 굳어질 가능성이 더 높다고 나도 생각을 해. 나도 연애 고수로서. 그래서 나도 여자를 만날 때도 정말 뭐 진짜 깊은 관계, 그러니까 썸 관계에서도 조금 내가 생각했을 때 아, 이 사람이랑은 이제 뭐 진짜 거의 사귈 수 있는 단계까지 왔다. 그 정도 됐을 때 말을 놓는 거지, 그 전까지는 서로 남녀간에 존댓말을 하면서 서로를 알아가는 게 이성으로서 발전될 가능성이 훨씬 높아. 그래서 광수는 일단 물론 자기 입장에서는 현숙과 더 가까워지고 더 편해지고 싶어서 말을 놓자고 한 건 분명한데, 말을 놓은 게 광수에게는 굉장한 실책이고 마이너스고 치명타였다. 이걸 말해주고 싶어. 그래서 앞으로 연애를 만약에 하고 싶은 사람들도 말을 놓지 않는 게 좋아. 정말 뭐 사귀는 그 직전까지 가기 전까지는. 그리고 내가 계속 지금까지 뭐 영호가 현숙이랑 커플이 된다, 내가 계속 말은 하고 있는데, 난 아직도 솔직히 생각을 해. 영호가 현숙이랑 커플이 된다. 다만 문제는 뭐냐면 지금 이번에 슈퍼데이트권이 하필 현숙을 사모하는 영식이랑 광수 이 두 명에게 걸리는 바람에 현숙이 이제는 이 두 명과 슈퍼데이트를 나가게 됐잖아. 그러다 보니까 현숙 입장에서는 이 두 명도 지금 내가 상대하기 벅찬데 영호까지 상대한다? 그거는 현숙에겐 더 이상 현실적으로 힘든 부분이지. 시간도 얼마 안 남았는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먼저 이제 현숙이 영호한테 데이트를 하자고 말할 그런 기회는 분명히 없다. 하지만 영호는 나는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 게, 그 순자랑 그 1대1 커피 타임을 가질 때도 영호는 뭔가 약간 주저하는 모습을 보였고, 그리고 뭐 순자를 그 칭찬하는 그 부분에서는 어떻게 보면 그냥 슈퍼데이트권을 따기 위한 그런 목적에서 뭐 예쁘다 말할 수는 있었겠지만, 나는 뭐 순자를 칭찬한 그 부분이 영호의 모든 마음이라고 생각은 안 하거든. 근데 이런 장면이 있었어. 소파에서 영호가 뭔가 되게 고뇌하는 장면이 있었거든. 그 장면이 의미하는 거는 순자만 생각을 한다면 굳이 그렇게 고민할 이유가 없잖아. 나는 이미 마음이 정해졌는데. 그런데 소파에서 그렇게 머리를 쥐어뜯고 고민을 하는 모습 자체가 현숙이 자꾸 머리에 맴도는 거야. 그 부분이 있기 때문에 나는 비록 짧은 기간이 남긴 했지만 영호가 현숙한테 분명 대화 신청을 할 거고 거기서 분명 뭔가 나는 뒤늦게 사랑이 싹트고 기적이 생길 거라 생각을 해. 그러니까 뭔가 지금 서로가 마음에 있는데 계속 주저하는 그런 모습이거든. 근데 이런 사람들은 마지막에 팡 하고 스파크가 일어나게 돼 있어. 그래서 나는 마지막까지도 현숙이랑 영호 커플 나는 될 거라고 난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내가 오늘 제목에 말했던 제작진은 이미 최종 커플을 알려줬다. 그 얘기가 뭐냐면, 그러니까 이제 어제 방송에서 보면은 정숙이랑 상철이 데이트를 했잖아. 근데 상철은 항상 보면은 거의 흰색 계열의 옷을 많이 입고 나오더라고. 그래서 정숙과 1대1 데이트 때도 흰색 옷을 입고 나왔어. 그래서 데이트를 했는데, 그리고 나서 이제 돌아와서 정숙이 이제 제작진이랑 인터뷰하는 시간이 있었잖아. 근데 거기서 말을 하는데 갑자기 뒤에 본 사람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흰색 백구가 그 뒤로 지나가는 거야. 근데 나는 갑자기 그 장면을 보면서, 그러니까 뭐 제작진이 일부러 흰색 백구를 뒤로 가라고 풀어 놓진 않았겠지. 근데 그게 되게 타이밍이 절묘했거든? 근데 갑자기 그 생각이 드는 거야. 흰색 백구? 갑자기 정숙 뒤를 지나갔다? 아, 흰색 옷을 상철이 즐겨 입는 옷인데? 아, 결국에는 상철이 정숙을 떠나가는 모습이 저 댕댕이를 통해서 보여지는 거구나. 그게 느껴졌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요즘에는 뭐 CG가 발달을 많이 했기 때문에 제작진이 마음 먹고 저 댕댕이 흰색 백구를 지우려면 지울 수 있거든? 근데 하필 정숙이 인터뷰하는 그 장면에서 흰색 백구가 뒤에 지나가는 장면을 보여준 이유가, 정숙아, 나 상철이야. 너가 이렇게 인터뷰를 하고 있지만 난 이미 너에 대한 마음을 접었어. 난 영자가 더 좋아. 그래서 나는 너를 떠나서 영자한테로 지금 달려가고 있는 중이야. 그걸 복선으로 깔아준 것 같아서 이걸 통해 볼 수 있는 거는 상철이랑 영자는 100% 커플이 된다. 정숙만 모른 거지. 상철의 마음이 저 백구를 통해서 저렇게 이미 정숙을 떠나 영자에게로 달려가고 있는 저 모습.
이상 곰돌이의 생각이었어.